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들을 둘러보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상승세로 돌았다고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에 있어서 반론을 제기하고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소매지수, 대표적인 지금 바차트가 미국 소매지수 선물이고요. 녹색이 아연은 전기차나 무기 쪽에 관련 소재 부품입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파란색은 말 그대로 천연가스, 러시아로 인해서 미국 천연가스가 현재 2022년도 초기에 상승세를 아직 내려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2020년 4월부터 상승세를 탔던 부분에 대해서 요 가격, 요 정도 가격을 바닥이라고 보는데 아직 2020년 바닥도 오지 않았습니다. 현재로서는 모든 물가지수들이 2022년 상승세 박스세에 아직 깨지지도 않았다는 거, 사람들이 원자재 값들이 잡혔다 착각을 하는데 아마 FOMC, 옐런이나 그쪽 친구들은 이 부분을 관심 있게 이제 보고 있을 겁니다. 현재 소매지수도 8월 중순부터 해서 다시 상승세를 잡은 부분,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가장 크게 영향 미치는 부분이 식품 부분이기 때문에 미국 소매지수 상승세는 소비자 물가에 가장 크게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잡히지도 않았다는 거, 내려오다가 다시 추세 상승을 얻은 부분, 아마 이 부분에 있어서 돈 있는 친구들은 신나게 해먹고 여기에서 재매수를 통해서 상승세를 탄 부분으로 있어서 쌍고점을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더 내려온다 그러면은 손절각이겠지만 이 부분에서 다시 재상승을 한다 보고 목표가는 쌍고점 이상의 2배, 요 상승, 요 하락, 요 상승 2배치인 가격까지 목표치를 잡아도 손색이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는 제가 작년 12월부터 러시아로 인한 전쟁이 발생될 것 같은 전쟁 대비 표시를 한 부분인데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 중이고 이 전쟁에 있어서 개입하거나 추가적으로 전쟁이 발생될 수 있는 나라들을 제가 checking을 해 놓은 겁니다. 중국과 대만 전쟁 부분은 시진핑이 올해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조용히 물러나거나 아니면 조용히 뒤지거나 아니면 대만의 전쟁, 그 세 개의 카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부분. 그래서 올해 중국 쪽에서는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도 큰 이슈가 발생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지금 계속 checking 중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빡친 부분은 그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유럽으로 나가는 간들이 많은데 이 우크라이나에서 못 살다 보니까 자꾸 빼먹는 건 괜찮은데 왜 자꾸 이렇게 터트려 먹어가지고 막대한 손실을 발생시키는 건지 그 부분에 있어서 돈을 달라 배상을 하라 그랬더니 지금 나토를 가입한다는 둥 뭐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또 우크라이나 안에서 친러 부분들이 이제 많이 커졌기 때문에 들어가도 문제가 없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러시아도 충분히 전쟁을 들어가도 주변국들이 건들지 못할 거란 그런 계산이 충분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거는 제가 12월 달에 가상 시나리오 썼었는데 독일이 전쟁을 했을 때 다른 마음을 먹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그러냐 보면은 요게 지금 러시아가 유럽에 공급하고 있는 가스관들입니다. 기존 관들이 대부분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들어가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 노드스트림 2관 독일 쪽에 이제 꽂히는 부분, 이 부분 보이시죠? 요게 지금 현재 98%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런 와중에 완공을 2, 3개월 앞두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막혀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독일을 다시 봤던 부분이 이겁니다. 노드스트림 2를 공사를 하면서 미국의 대립이 살짝 있었습니다. 노드스트림 2 까는 부분에 있어서 미국 제재에서도 공사를 강행을 하고 그랬던 부분이 있었는데 2021년 5월에 극적으로 건설사들의 제재도 해제가 되고, 그리고 7월 달에 바이든이랑 앙겔리 메켈이 총리랑 회담도 갖고, 그래서 2021년 7월에 극적으로 풀린 부분이 있다는 부분. 그래서 사실 유럽의 현재 수장은 독일입니다. 아마 미국도 영국이 유럽을 잡아주길 원했지만 사실상 유럽을 통치하고 있는 부분은 독일입니다. 독일이 맘만 먹으면 유럽들을 손에 쥐고 얼마든지 미국이든 러시아든 중국이든, 사실 패권 전쟁은 중국과 미국이겠지만 다시 현재 지금 부상하고 있는 건 독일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건 나스닥 종합지수 지금 현재도 장이 이제 시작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블랙록이랑 모건스탠리 그 두 회사들은 지금 중국의 기초 자본으로 투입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국 붕괴에 있어서 같이 마탱이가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키워드를 검색을 할 때 중국 관련해서 블랙록 그리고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가 아니고 골드만삭스입니다. 요 두 그룹은 지속적으로 지금 checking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과 유튜버 쪽에서 상승세를 다시 탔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었을 땐 요 장대 양봉 요거를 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요거 장대 양봉 보이시잖아요. 최근에 장대 양봉 요걸로 봅니다. 저는 요걸 맞고 다시 추세 하락을 전환할 가능성이 저는 70%, 7%로 보고, 더 올라온다 하더라도 현재 지금 그거는 요 선에 두들겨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90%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FOMC 9월 21일 금리가 상승이 확정적으로 있는 만큼 수치상으로 나타나 있는 그런 값들에 의해서 발생되는 부분들은 단순하게 1 더하기 1은 2인 부분인 겁니다. 지금 상승하는 요 부분은 미지수 X값, 제가 수학은 잘 못하지만 이 미지수라는 것은 전쟁 부분입니다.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그 전쟁 부분에 있어서 현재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잘 싸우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인해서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이제 보신다 그러면 현재 2424포인트 저 부분을 갭 이상으로 넘는다 그러면 또다시 2522포인트까지 노려보겠지만 상승세를 탔다고 해서 시초가를 2424포인트를 넘지 못한다 그러면 그 부근이거나 아니면 2522포인트 중간 가격 그까지만 오르고 다시 2322 6포인트 저 가격을 만나러 갈 것이라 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에 삼성 천연가스 레버리지 상품 ETF입니다. 현재 상단 가격이 월 단위로 마감 기준이 5만원을 저기 상단 대가리를 5만 가격에 형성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장대양봉 밑에 2만원, 그래서 거의 3만원 정도 가격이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8만원 잡습니다. 8만원까지 간다 보고 현재 매수가 시점은 살 수 있다 해도 다 살 필요가 없습니다. 나눠 가지고 36,000원 부근에서 1차 매집을 하고 그거를 들고 뭐 8만원 간다 그러면 그때 이제 팔 거고, 좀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19,000원대 추가 매집 두 번 매집을 할 겁니다. 두 번 매집. 그리고 손절가는 18,000원, 18,000원 되면 포기. 천연가스는 이렇게 투자를 한번 해볼 것입니다. 투자하는 이유는 차트상에서도 현재 아직도 추세가 상승세라는 부분, 그 부분은 각자의 차트 공부하신 부분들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로 해보시면 되고, 시나리오 상으로는 아시다시피 겨울이 오면 미국이든 사우디든 배로 퍼나르는 천연가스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리고 그런 운반 단가를 생각을 해보고 미국의 환율 금리 상승에 따른 강달러로 인해서 가격이 어마어마해질 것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 부분에 있어서는 러시아가 간으로 빼주진 않는 이상 현 가격에서 2배 이상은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를 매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기간 세계 지수들이 상승한 만큼 코스피 역지수 ETF인 kodex200선물인버스 호박이, 이 친구도 지금 저 밑에 그어놓은 선 3130원 저 가격에 추가 매집을 할 것이고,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떨어지는 만큼 계속 매집을 통해서 수익을 쟁취할 생각입니다. 아직 하방 추세가, 모든 세계지수 하방 추세가 돌아선 부분은 단 1도 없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물가도 안 잡혔기 때문에 그냥 추세는 하방이라고 시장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